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이십이 장 삼십 절로 삼십삼 절입니다. 여호수아 이십이 장 삼십 절로 삼십삼 절 제가 읽습니다. 제사장 비느하스와 그와 함께한 회중의 지도자들 곧 이스라엘 천천의 수령들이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자손의 말을 듣고 좋게 여긴지라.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자손에게 이르되 우리가 오늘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 줄을 아노니 이는 너희가 이 죄를 여호와께 범하지 아니하였음이라. 너희가 이제 이스라엘 자손을 여호와의 손에서 건져내었느니라 하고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와 지도자들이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을 떠나 길르앗 땅에서 가나안 땅 이스라엘 자손에게 돌아와 그들에게 보고하매 그 일이 이스라엘 자손을 즐겁게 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이 거주하는 땅에 가서 싸워 그것을 멸하자 하는 말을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는 나와 함께하는 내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놓치지 말아라. 이 말씀을 지속적으로 주셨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백성이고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나라라는 정체성을 놓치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스라엘이 아닌 거예요. 그냥 세상 나라 중에 한 나라에 불과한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고 너희는 내 백성이라는 언약을 계속해서 붙잡고 가도록 그들을 가르치시고 훈련시켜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광야 여정이나 가나안 정복전쟁에서 각 지파들이 따로 다른 길을 가게 하시거나 한 지파씩 따로 불러서 어떤 일을 수행하게 하신 적이 한 번도 없어요. 항상 이스라엘 열두 지파들이 함께 움직이게 하셨습니다. 동시에 같은 말씀을 주시고 동시에 같은 말씀으로 순종하도록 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로 똘똘 뭉치도록 하나님께서 일하셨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것을 외부에서 보면요, 그들이 배타적인 것 같이 보일 수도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그들을 이끌어 가신 이유를 우리가 잘 이해해야 합니다. 세상과 구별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마음과 정신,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드러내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한 사람도 빠지지 않고 다 따라가야만 하는 거거든요.
이 얘기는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믿음의 가정, 믿음의 공동체를 이룰 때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정신으로 똘똘 뭉칠 필요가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똘똘 뭉친다는 것은요, 영적 순결을 유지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유지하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된 정체성을 유지한다라고 하는 것은 외부로부터 죄가 들어왔을 때 걸러낸다는 겁니다. 죄로 물들, 물들거나 흔들리지 않고 죄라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죄를 뽑아내고 배제시키는 그런 지혜와 능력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지속적으로 가르쳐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요, 죄가 보일 때 눈 감아주는 것은 그 죄에 동조하는 것으로 보시고요, 그 죄에 대한 책임을 이스라엘 백성 모두에게 물으셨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듯이 죄를 씻고 올바로 세워지는데 서로 힘쓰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됨을 이루는데 중요한 정신으로 하나님은 사용하셨습니다. 이것을 염두에 두고 오늘 말씀을 함께 생각해 보면 좋겠어요. 삼십 절로 삼십일 절입니다. 제사장 비느하스와 그와 함께한 회중의 지도자들, 곧 이스라엘 천천의 수령들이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자손의 말을 듣고 좋게 여긴지라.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자손에게 이르되, 우리가 오늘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 줄을 아노니 이는 너희가 이 죄를 여호와께 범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너희가 이제 이스라엘 자손을 여호와의 손에서 건져내었느니라 하고. 아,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이냐면요, 이제 가나안 정복 전쟁이 다 끝났습니다. 요단 동편 쪽으로 돌아간 지파들이 이제 은근히 걱정이 된 거예요. 시간이 흘러가면 우리는 요단 서편에 있는 지파들과 나누어지게 되고, 나누어진다면 더 이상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도 아니고 하나님이 주시는 복도 받을 수 없다. 이런 생각이 든 거죠. 이것을 두려워한 요단 동편 쪽의 지파들이 요단가에 큰 제단을 만들었어요. 이 소식을 다른 지파들이 듣고 놀란 겁니다. 하나님께서 지정해 주신 제단에서만 제사를 드려야 하는데 자기들 뜻대로 제단을 만들어서 제사를 지낸다면 이것은 이스라엘 전체의 재앙을 가져오게 돼. 이런 마음으로 아주 분노에 차서요, 그들을 응징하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감정을 좀 가라앉히고 가서 대표단을 파견해서 어떤 의도에서 그들이 제단을 만든 것인지 한번 확인해보자. 그러면서 제사장인 비느하스와 각 지파의 대표, 대표들이 이제 요단 동편 지파들을 만난 거예요. 자, 이야기를 나누고 얘기를 들어보니 그들의 진심을 알게 된 겁니다. 제단을 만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배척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서 하나 되라고 명하신 뜻이 너무 좋아서, 그리고 하나 돼야지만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아 알았기에 하나됨을 이루고자 애쓰는 마음에서 세운 것이다. 이것을 알게 된 거죠. 어, 이것이 요단 서편 지파들에게 큰 위로가 됐고요. 아, 우리가 괜한 걱정을 했네. 그렇게 안심하게 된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통해서 요단 동편과 서편의 백성들에게 우리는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한 동족이다, 이런 동족 의식을 불러일으키는 좋은 기회가 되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좋은 기회로 만들어주셨다는 감사의 마음을 안고 요단 서편 대표들이 이제 돌아와서 보고를 합니다. 삼십이 절로 삼십삼 절입니다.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와 지도자들이 루벤 자손과 갓 자손을 떠나 길르앗 땅에서 가나안 땅 이스라엘 자손에게 돌아와 그들에게 보고하매 그 일이 이스라엘 자손을 즐겁게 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루벤 자손과 갓 자손이 거주하는 땅에 가서 싸워 그것을 멸하자 하는 말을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땅은요, 요단강, 요단강 서쪽 땅이에요. 사실 요단 동편 땅을 차지한 사람들의 마음은요, 하나님 말씀에 전폭적으로 순종하는 마음은 아니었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서는 아무래도 좋지 않게 보는 시선이 있지 않았겠어요? 아, 불안불안하다. 저 지파들이 정말 끝까지 우리와 하나를 이룰 수 있을까? 이런 의심, 미심적인 마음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하나님께서도 기쁜 마음으로 그 땅을 내어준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으니까 모세도 여호수아도 이스라엘 백성들도 따라간 것이지 사람들의 마음에 기쁜 일은 아니거든요. 그런데 그들이 또 하나의 제단을 만드니까 우리가 불안해하던 일이 생겼다. 그 마음으로 응징하고자 하는 생각이 먼저 일어났을 수도 있어요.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가 되기 위해서는요, 처음부터 끝까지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의 말씀에 한 걸음 한 걸음 함께 발맞춰서 순종하고자 애쓰는 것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서로 오해하지 않고요. 어떤 일에도 선입견이나 앞선 마음을 갖지 않고 알아보고자 하고 믿어주는 마음이 먼저 앞서갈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하나 함께 따라가지 않고 같이 있기는 하는데 어, <coughs> 죄송합니다. 자꾸 핀트가 안 맞으면서 한 번, 두 번 엇갈리는 듯한 행보를 갖게 되면요, 겉으로 봐서는 하나지만 내부적으로는 이미 생각과 마음에 금이 가 있는 상태예요. 이런 상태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것은 우리 마음이 불편한 만큼 건강한 공동체는 아닙니다. 작은 일에도 뭔가 엇박자 나는 일이 반복되는 것은요, 공동체의 하나됨을 깨는 일이에요. 서서히 금이 가게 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있을 때, 아, 뭐 괜찮겠지 뭐. 아, 별거 아닐 거야. 아, 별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자꾸 덮고 넘어가는 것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결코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하나, 한 사람 한 사람 마음을 맞추자. 어긋났으면 하나 될 때까지, 딱 맞을 때까지 좀 애를 쓰자. 그러시면서 하나 될 것을 지속적으로 말씀해 가시는 거예요. 요단 동편 사람들이 왜 굳이 거기에 제단을 만들어야만 했겠습니까? 본인도, 본인들도 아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났다. 욕심이 앞서서 그 땅을 차지하고 봤지만 이제 모든 지파들이 자리를 잡고 보니까 어, 이러다가 우리가 떨어져 나오게 되는 거 아니야? 이런 불안감이 생긴 거죠. 원하는 것을 얻고 보니까 그때서야 놓친 게 무엇인지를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불안감이 하나님의 제단을 만들어낸 겁니다. 굳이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되는데 자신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다는 불안감이 이런 일을 하게 만든 것이고요. 그 일이 하마터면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전쟁을 일으키는 원인을 제공할 뻔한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막아주셨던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막아주셨다는 것을 깨닫고 감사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요, 하나님께서 요단 동편 땅을 허락해 주셨다는 것은 정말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상징적으로 보여주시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 은혜를 계속해서 의지한다면 하나님의 뜻에 어긋났을지라도 하나님은 품어주시고 이스라엘 열두 지파로 계속해서 끌어당겨 주시고 계속해서 울타리가 되어 주실 겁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범죄하고 실수하고 넘어질지라도 우리를 먼저 버리시는 법은 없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이스라엘 열두 지파는 한 나라를, 나라를 이룰 수 있었음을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루벤 자손과 갓 자손이 거주하는 땅에 가서 싸워 그것을 멸하자 하는 말을 다시는 하지 않았다. 이렇게 지금 증거하고 있어요. 그들 간에 있었던 그 의심과 불안감이 오히려 이 일을 통해서 해소가 된 것 같습니다. 그들이 동편 땅을 차지했지만 그래도 우리는 동족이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와 하나 되고자 하는 이들의 마음 확실하다. 그러니 이제 의심하지 말고 하나님 나라를 함께 힘있게 이루어가자. 이것을 다짐하는 계기가 되도록 하나님은 은혜를 베풀어 주신 거죠. 하나님께서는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광야 여정이든 정복전쟁이든 그 땅에 들어가서 차지하고 또 살아가는 것이든 열매를 받아 누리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화평함을 이룰 수 있는 존재가 어, 그 아니라고 하는 것을 어, 그러니까 우리는 아, 죄송합니다. 말씀을 다시 할게요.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광야 여정이든 정복전쟁이든 우리는 열매를 받아 누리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화평함을 이룰 수가 없는 존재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보여주고 계세요. 우리 마음은요, 쉽게 부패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고자 애쓰는 마음을 놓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우리를 붙들어 주실 거예요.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는 믿음을 놓치지 않도록 날마다 하나님께 간구하시고요. 서로 격려하고 서로 하나됨을 이루고자 정말 애를 쓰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